그 나머지 분들 왼쪽으로, 루시드 왼쪽에서 딜 해주시고 저랑 나로님은 오른쪽으로 와주세요.
네.
오케이.
네.
장판 정면 가운데 갈게요.
네, 무적 드렸어요. deal go go.
오케이.
아, 잠시만. <laughs>
Bind 걸었고요.
네.
와, 버프 4줄이다.
아, 뭐야. 이거 이거 무적기 몇 초지?
30.
30초, 30초.
근데 곧 끝나요. 저 주셋이 낮아가지고 아마 지금 끝날 거예요. 와, 딜 왜 이렇게 빨리 까요, 근데?
나로 덕분.
좋아요, 나도.
딜 빡세게, 도핑을 빡세게 하긴 했어요.
보통 빡세게.
인정.
저 이거 잡목 오른쪽.
쉘 쓸게요, 쉘.
네.
네.
제 왼쪽 잡목 처리할게요.
헬.
칼.
바람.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네 줄 남, 네 줄.
나팔 한번 불어주세요, 나팔.
그 잡몹 생기면은 잡몹 쪽으로 딜을 해주면서 루시드를 때려주세요.
나팔 한번 불어주세요.
네.
나팔 한번 불어주세요.
일단 네.
나팔.
아이고.
불었어요. 나팔 불었어요.
힐 위주로 할게요, 저는.
네.
네. 저는 잡목, 왼쪽 잡목 제가 볼게요.
누가 위루시 쓰시는 것 같은데.
위로지?
조심.
누가, 어,
Bind 35초 뒤.
아, 뭐. 살아난다.
이거 두 줄 하고 한 반 남았을 때 bind 쓰고 극딜 하죠.
극딜이 될까요, 근데?
버섯.
조심.
나팔 불었어요.
한번. 아우, 죽을 뻔했다. 필 남았어.
아, 머리 맞았어. 저거 안 되는데.
그래, 깎였나?
분노 뜨면 그냥 제가 bind 걸게요.
오케이, 오케이. 프레이 50초.
네. 저랑 결속인 분 저 포스 드렸고요.
아, 이거,
아, 왼쪽 잡목 제가 갈게요.
잠못 때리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와, 얘 착하네. 오늘 소환수를 안 쓰네.
왜 소환사가 안 나오네?
왜 진짜? 소환수 안 나오네?
소환수가 안 나오지?
게이드?
아유, 죽겠네.
분노.
아유, 죽겠네.
일단 bind 걸어놨어요.
프레이 15초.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어디지? 오른쪽이네.
오른쪽, 오른쪽.
아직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이네.
왼쪽, 왼쪽.
아우,
큰일 났다.
이거 부숴줘요, 부숴줘요.
<laughs>
<laughs> 아, 스트레스. 잠시만요.
쉘 썼어요.
네.
와, 다행이다.
네. 조금만 너무 많이 들었네.
Pray on.
1분 뒤에 bind, 아, 1분 뒤에 걸게요.
바람.
1분 뒤에 프레이하고 극딜하죠.
스프 언제예요, 스프?
스프 지금. 아, 나 갇혔어.
같이 부숴드릴게요.
네.
아,
지금 스프 쓸 필요 없잖아. 쓰는 게 나을라나?
스프 30초 뒤에 그냥 써서 조지죠.
오케이.
네, 프레이 켤게요, 그러면.
네.
갑시다.
오케이, 프레이 켰어요.
아, 저, 오른쪽에 갇혀가지고.
가는 중.
아, 그냥 건너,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요?
소환수 어디지?
아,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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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이다, 왼쪽.
오오오오!
와, 살았다.
오, 다 살았어요.
이번엔 날라보다.
나이스.
바로 극딜 조지죠, 이거.
해도 필요하면 말해주세요.
네.
나 해도 필요.
저도 11.
해도 어떻게 다 까여가지고.
잠복 조심.
잡몹 극딜 없앴어요.
아,
오케이, 끝.
끝.
데카 몇이세요?
헤드 하나.
저 안 썼어요, 저는.
저 데카 10이요.
저도 10.
해도 빠지고.
저도 10.
나도 해도 빠짐.
2페만 안 떨어지게 조심.
일단 바로 bind 넣었나?
하드는 떨어지면 피 깎이죠.
네.
아니요,
네.
아, 물 먹어.
물봉, 물봉. 물봉이에요, 물봉.
피도 깎이고, 물봉도, 아이고.
아.
오우씨.
Bind 없나? 지금?
Bind 그냥
장판은 웬만해서 가운데 깔게요.
아, 근데 극딜 안 맞지 않나요?
소환수, 소환수.
지금 bind 쓰면은?
소환수.
소환수.
네.
소환수요.
근데 어차피 스프 쓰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스프 쿨 돌리고.
스프 끝나신 거 아닌가?
아, 끝났어.
아, 이거 바람 아닌가?
1분 남았어, 1분.
바람이다, 바람.
아까 나비 많이 날라다니는 게. 네.
CL 썼어요?
뭉쳐서 맞아요.
네, CL 썼어요.
칼.
CL 한 번 더, 한 번 더 가운데 뭉치죠, 이거, CL. 아, 폭탄, 폭탄, 폭탄.
네.
이게 fountain 있나요?
Fountain 깔아드릴게요.
강공.
레이저. 가운데 깔았어요, fountain.
레이저요.
레이저.
Bind, 뭐지?
아,
15초 뒤에 걸게요.
좀만 살릴게요. 잠시.
네, 천천히 사리세요, 사리세요.
오케이, 천천히.
어차피 3패 가는 게 목적이니까.
천천히.
네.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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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소환수 뽑았네.
선수.
레이저. 아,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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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레이저요. 아, 칼.
아, 잘못 말함, 잘못 말함.
깜짝아.
잘못 말함, 잘못 말함.
네.
깜짝 놀랐네.
강공.
강공.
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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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빵.
멘붕님 그 최종댐 드렸어요.
오케이.
극딜 언제 할 거예요?
지금 바로 bind 걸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50초 남았어, 스프.
근데 프레이 15초. 프레이 15초예요.
어차피 근데 저희 극딜 주기 2분으로 맞춰야 돼가지고 지금 어차피 극딜 못해요.
어이구, 오케이.
네, 그럼 천천히, 예, 천천히.
이따가 2분 뒤에 쿨 타임 아마 다 돌 거예요. 극딜이. 그때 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그냥 딜하고.
일단 나팔
칼.
부탁해요.
한번 불게요.
알아.
바람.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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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페 때 안 쓰더니 2페 때 많이 쓰네. 왼쪽 부서질 것 같은데? 왼쪽 뭉치죠?
아, 이거. 큰일 났네.
왼쪽, 오른쪽에서 쉘 썼어요.
칼. 아래에서 칼 써요.
어!
와,
네, 바람.
오.
세상에.
죽을 뻔.
죽을 뻔. 아, 네. 떨어졌네.
강공.
레이저, 레이저.
그 1분 뒤에 50초 뒤에 혹시 나로님 오른쪽 위쪽으로 와줄 수 있나요?
Fountain 깔았어요.
응, 응.
무적 드릴게요. 그때 스프랑 같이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50초 뒤에 무적 드릴게요, 나로님.
오케이. 오른쪽.
해도 필요하면 말해줘.
네.
해도 저항 돌았죠?
네, 해도, 네, 해도 써주세요.
해도 한번 쓸까요?
오케이.
네, 해도 썼어요.
네, 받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Bind 50초 뒤에 걸게요. 칼.
아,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안수.
아, 발판 부서졌고.
오, 피했다.
아래로.
끝까지 딜하고. 칼이요. 칼 올라와요, 아래서.
아이씨.
아까 갈게.
가운데 발판 부서졌고.
나로님 오른쪽 위로 바로 와주세요.
오른쪽 위. 오케이.
칼.
아이고, 씨.
잠시만요. 칼 끝나고.
스프 돌았어요?
오른쪽 위.
오케이. 확인.
강구
몸빵, 몸빵.
몸빵.
몸빵, 몸빵.
끝나고 바로 bind 넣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몸박 끝나면 무적 드립니다.
오케이.
무적 드렸고요. Bind 걸었어요.
오케이.
극딜.
아, 나 너무 날라다니는데?
와, 미친 버프 4줄이야. <laughs>
딜 개잘 박힌다.
극딜 극딜 계속.
아, 뭐야?
무적 곧 끝나요.
뭐야?
소환수.
소환수.
뭐야?
왜요, 왜요?
왜요?
이거 나팔 한번 불어야 될 것 같아요. 잘 볼게요, 잘 볼게요.
아, 나 튕긴 것 같은데?
칼, 칼.
네?
응? 튕겼어?
아, 뭐야. 아,
에반데?
어,
갑자기 튕겼는데? 에러 떠가지고?
누구 튕기신 거예요? 나로?
아, 좆됐네, 이거. 아,
진짜? 싫어.
아,
너 여기 들어와 있어, 지금. 그래?
들어와 있는데?
<laughs> 어, 들어와 있어.
뭐지?
어떻게 한번 해봐.
나, 아, 좆됐네.
<laughs>
<laughs>
아니, 갑자기 튕기냐. 와.
너, 뭐야, 근데 여기 있는 건 누구야, 대체?
나가질 거예요, 저거. 저거 나가질 거예요.
저거 나가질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
아, 나로님이 튕긴 거예요, 지금?
아, 이거, 우리 누떡님 판단 좀 해주세요.
아이고. <laughs>
<laughs> 가능할까요?
일단 해보죠.
그냥 해보죠.
네, 이거,
아, 해봐요? 오케이.
해봐요, 그냥. <laughs> 선수요?
선수.
아, 나 존나 열받네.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각 좋았는데, 이거.
그러게. 아, 3패 때 나로 살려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니, 갑자기 튕겼어. 아,
그러니까.
근데 아직도 맵에는 계시는데? <laughs> 뭐지, 이거?
아니, 계속 응답대기 하고 있긴 한데.
네.
아, 진짜? 아, 희망을 버리지 말자.
칼.
아니, 이거 희망 잃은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최소 그건데.
방금 칼날 맞았는데도 안 죽으시는데.
최소.
<laughs>
Bind.
<laughs> 무적이야?
저거 무적임, 저거 무적임.
<laughs> 무적이야. <laughs>
저거 무적임.
아,
개웃기네.
칼.
나로 무적기 있어요?
아, 아, bind 쓰.
Bind 걸게요. 5초 뒤.
아니, 아니. 아, 근데 나는,
가운데 쉘 써드릴게요.
Bind 걸었고요.
오케이.
아, 어떻게 튕겼냐? 아,
너무 몇
와, 근데 계속 계셔, 근데 저기에.
소리 서 있네. 아,
우다.
개웃긴다.
아니, 계속 응답대기 하고 있네. 아,
칼.
칼. 홀파 깔았어요. 몸빵, 몸빵.
문박이요.
네, 몸빵.
아,
소환수.
선수.
멘탈.
강공.
레이저까지.
레이저요.
아, 응.
이거 발판 넘어가는 걸로. 어떻게 저기 맵에 계속 어떻게 계시지?
아이고.
아, 튕기셨다, 튕기셨다.
튕기셨다, 이제. <laughs> 이제 튕기셨다.
어, 깜짝.
튕겼어?
예.
아, 응답대기. 계속 응답.
칼.
이제 제접해도 될 것 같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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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어, 지금.
Bind 35초 뒤에 걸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중요한 보스일 때 튕기냐, 진짜 기분 더러.
아,
와, 진짜 하필. 아, 근데 어쩔 수 없죠, 뭐, 이거는.
아,
저.
깰 수 있으면 깨면 좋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몸박.
몸박이요?
아, 선수.
아, 수완. 깜짝아.
자꾸 트롤짓 하네. 브리핑 트롤 싫어요?
실화야? Bind 5초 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쉘, 가운데 쉘. 칼.
알.
Bind 걸었고요.
오케이.
바로 극딜.
프레이 켰어요.
네.
와, 존나 세.
칼. 강공.
레이저.
저 데카
Fountain 깔았어요.
비숍님 결속 들어갔어요? 네?
Fountain 깔았어요, fountain.
누구.
저.
아, 하드는 레이저가 더 아픈가?
레이저 더 아파요. 체력 반 이상 까여요.
레이저 피 반 달걸요, 피 반.
하드에서는.
음.
노멀이 아마 50 정도, 노멀이 50 까이나?
레이저, 아, 뭐야, 몸박?
이거 몸박이야.
몸박.
몸박 즉사?
아, 저 즉사예요?
네, 저 몸박은 즉사예요, 하드는.
네, 이거 즉사예요. 나팔 한번 불게요.
네. 저 뭐지, 머리에 저거 보석같이 생긴 거 뭐예요? 저 처음 보는데?
아,
칼.
도마랑 파티는 처음 해봐가지고.
샤프 한 번만 써주세요. 소환수?
샤프 받았고요.
소환수.
오더도 돌렸어요.
어, 전 무적기 쓸게요.
아, 이거 왼쪽 실 썼어요, 그냥. 그거 살 수 있나? 네, 가운데 뭉치죠?
네.
가운데 뭉쳐야 돼요. 칼.
칼인데? 이러면 안 돼요.
Holy shit. Holy shit.
Bind 10초 뒤에 겁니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네. Bind 10초 뒤. 5초 뒤.
아, 죽었다, 이건.
아, 씨, 떨어졌다.
빈수님 저거 드렸어요. 포스 드렸고요.
네.
Bind 걸었고요.
오케이.
이번엔 프레이 없는 극딜. 네, 아래 갔어요. 아래 있어요.
네, 아래 떨어져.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칼. 들어가고.
나팔 불게요.
네. 강공. 이번엔 뭐지?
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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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빵.
몸박, 몸박, 몸박.
저 팔라딘 즉사 아니에요.
어떤 거요?
맞아도 안 죽, 저 몸빵이요.
아, 저거요?
네.
근데 즉사긴 한데 막 아파요, 엄청.
가운데 실 쓸게요.
네.
레이저.
레이저요?
솔파 썼어요, 일단.
네.
아, 씨, 떨어졌다. 에반데.
아, 살고 싶다. 제발, 물봉 풀려라. 아, 풀렸다. 오른쪽?
네, bind 35초 뒤 겁니다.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완수.
소환수요. Bind 30초 뒤. 저 좀만 딜하고 올라갈게요.
아, 나팔 안 부러져요.
네. 이거는 그냥 피해야 돼요.
어우, 씨, 칼.
Bind 15초 뒤.
네, 이거 나팔, 이거, 그거임.
네.
나팔. 갈 것 같아요.
얘 오류 걸렸는데?
예, 갈 것 같은데, 나팔. 어?
Bind 겁니다.
칼.
걸었어요.
와,
프레이 켰어요, 일단.
네.
아, 근데 이거,
Bind 끝나면 아마 저걸 거예요.
예. 뭐야, 안 가죠, 왜?
어?
소환수?
뭐야, bind가 이걸 씹었다고?
소환수예요?
소환수요.
네.
이걸 씹힌다고?
와, 칼 올라와요, 아래서.
얘 bind에 씹히네? 싫어요?
일단 결속이신 분 무적 드렸어요. 근데 비숍이 무적이네?
나다. 좋네. 레이저?
레이저요?
일단 fountain 깔아놨어요.
네. 나머지 분들 데카 어떻게 돼요? 와, 잘 사시네.
오, 인피터, 몸박, 몸박.
몸박. Bind 55초 뒤.
가운데 부서졌고, 10분.
네. 칼. Bind 35초 뒤요.
해도 저항 다 도셨어요? 안 돌았나, 아직?
전 해도 안 까였어요.
소환수, 소환수.
네.
전 6분이에요.
왼쪽 쉘 쓸게요.
네.
폭탄 둘 다 왼쪽.
같이 맞았고요.
오케이.
Bind.
나팔 불게요.
네.
불었어요.
Bind 11초 뒤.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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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떨어질 뻔했다.
Bind 3초 뒤. 아, 미친.
레이저, 레이저.
도망갔다. 레이저 끝나고 걸게요.
Fountain 없어요, 가운데.
네.
아, 아. 레이저가 생각보다 세네.
일단 바로 겁니다, bind는.
오케이.
Bind 걸었고요.
예.
칼.
근데 이거
소환수.
저희 극딜 하려면 3패 가려면 멀었어요. <laughs> 진짜 조금씩 까가지고.
소환수예요, 소환수, 소환수.
네.
지금 피 몇 줄인데요?
한 줄 남았어.
한 줄 남았나?
한 줄 반이요.
아, 한 줄 반, 한 줄 반.
아니.
한 줄 반이면
근데 이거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3패는 가요. 근데 3패를 못 깰 뿐이지.
네, 팔라딘 있고, 아, 데카아웃 하셨구나.
누가?
데슬님 데카오시고 멘붕님 튕겼고 나머지 네 분은 생존.
쉘 썼어요? <clears throat>
네, 중앙.
좀 불안한데 좀.
아, 내가
가운데서 같이 맞죠?
아, 내가
네.
몸빠, 몸빠.
몸박이야? 아이고.
아, 팔 한번 불었어요.
네. Bind 50초 뒤.
이거 풀 극딜인가요?
네, 이번 건 풀극딜이요.
네.
강공.
성공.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요.
아, 죽겠다.
링 갈아 끼고. Bind 15초 뒤요.
소환수.
소환수.
네. Bind 바로 걸게요.
오케이, 오케이.
걸었어요.
이거 하고 딜 중지한 다음에 극딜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천천히 패죠, 이제.
나팔 안 불게요, 그냥.
네.
어?
맨 위로. 같이 맞죠, 이거?
맨 위. 왼쪽 살짝.
아, 이거 오랜만에 보네.
제 위치요. 오케이. 빛.
오케이.
힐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저분. 됐다, 됐다, 됐다.
일단 저거 데카 관리되는 곳까지 깎죠.
네.
칼.
1cm까지 까죠, 저희.
예.
지금 4명이라 진입 정확하게 하려면 좀 까야 돼요.
소환수.
소환수요.
저 극딜을 1분 넘게 남았어요.
그 정 가운데서 나오는 거죠.
딜이 부족하지 않을런지 모르겠네.
이거 100% 부족이에요.
부족할 것 같아요. 몸빵, 몸빵.
이거는 파티 전체로 보면은 딜은 충분해요, 저희.
한번 해보고. 아, 나 튕겨버려가지고.
아, 이제. 아, 내가
아, 갑자기 영업 뜨면서
아니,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주지 말았어야
에러 뜨던데.
<laughs> 튕긴 거는 잘못이 아니에요. <laughs>
저는 잘못입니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요?
성민이 형 있었으면 할만했.
Fountain 못 깔았어요.
네.
이거 재입장 하려면 다음날 해야 돼.
하루에 하루.
다음날.
하루에요.
아, 하루구나.
네. 아, 이거 바로 저거예요?
방타, 방타.
연습을 하고.
뭐야, 이거 왜 안 가, 또? 이거 또 안 가?
됐다, 됐다.
갔네.
잠시만요. 위치 한번 잡아볼게요. 네, 제 위치로 와주시면 돼요. 저랑 딱 겹치면 안 맞아요.
개꿀.
개꿀. 어? 뭐야? 뭐지?
왜요?
방금 왜 죽으셨지?
쉘 쓸게요.
네.
가운데 쉘.
의문사.
칼.
칼.
아이고, 같이 못 맞았네. 소환수.
소환수. 왼쪽에서 같이 맞죠?
네, 왼쪽.
왼쪽에서. 오씨.
와,
아이고, 이거를?
이걸 날라갔네. 힐 탔나?
저 힐 써도 저건데.
아, 물봉이시구나.
물봉이면 힐 밴 때문에 1분짜리만 간단하게 돌릴까요?
예, 힐 안 됨. 아, 네?
아니면 그냥 깔까요, 저거?
일단 까보죠.
아이고.
아, 또 갔네.
저랑 겹쳐요? 됐다, 됐다, 됐다. 안 맞아요, 이제. 끝. 저도 쿨 다 돌았고요.
저도 쿨 다 돌았어요.
저도 다 들었어요.
소환수.
소환수.
아, 소환.
일단 최대한 딜 깎아보죠, 이거.
발판 이제 보죠. 강공. 와, 조졌다, 이거.
왼쪽 부서졌고.
몸박이네요.
몸빵, 몸빵.
아, 이건 쉽다. 피해주고. 네, 중앙발판 지금 부서졌어요.
오케이, 그러면 2, 50.
네.
가운데 쉘.
지금 들어갈까요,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끝나고 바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 불게요, 나팔 그냥.
네.
오케이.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네, 바로 들어가죠, 이거. 버닝 리전 저거.
가운데 깔까요? 여기요?
네, 가운데 깔아야 되는데 지금 일단 좀만 까죠.
소환수?
소환수. 올라가고.
해도 쓸게요.
아니다, 저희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애매해요, 지금 살짝. 오이씨.
오.
아, 인피 썼는데?
어? 그래요?
인피 한번 뽑아볼게요. 어씨, 떨어졌다. 기다려요?
그냥 들어갈까, 이거. 아, 되게 애매한데?
근데 250, 250.
네, 250. 250에 발판 깨지는데
한 턴 더?
한 턴 더, 그냥 한 턴 더.
이거 그 방탄이 방탄.
네.
소환수.
소환수.
딜중지, 딜중지.
인피 뽑아봐야겠다, 빨리.
<coughs> 장판은 가운데다가만 까면 되죠.
네, 맞아요.
인피 나와라. 인피.
<laughs>
아,
아, 근데 인피 그냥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
인피 1분대.
1분 대요? 저 곧 깨져, 발판? 쿨 1분 대라고요?
인피 떴음, 인피 떴음.
오케이, 오케이. 저거 깨지면 바로 딜 넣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쉘 썼어요.
네.
네.
같이 맞고 이렇게.
부서짐.
오, 깨졌다.
부서짐.
오케이. 부서졌어요? 딜?
예, 고.
Go go.
장판 깔았어요.
소환수.
아, 미친. 아, 이거 무시해요, 무시해요, 이거. 무적 드렸고요.
아, 되나? 아, 힘드네.
아, 제가 아직 딜 안 넣었어요.
아,
네, 못 깨요, 이거 어차피.
아.
뭐, 편하게.
까비, 까비.
왜?
아, 아까. <laughs>
세 줄 반까지 깠어요. 3패는.
세 줄 반.
와, 남은 시간 1분.
이거
아, 이거 아깝다.
인정.
세 줄 반이면 <clears throat> 성민이 형하고 나 살아있으면 무조건 깬다는 거야.
근데 나로님만 있으면 바로 깨요, 이거는.
네, 무조건 깼어.
예, 이거 깼어요. 나로님이.
이거는 깨요, 네.
예.
아, 튕겨버려가지고.
난 저는 너무
뭐 어떻게
뭐, 근데
우습게 봤네요, 러시드를.
또 가시, 또 내일 갈,
만약에 지금 어차피 지금 내가 봤을 때는 확정 클인 것 같은데 만약에 어
네, 확정 이거 돼요, 돼요.
나 전 연습 모드만 한 판 더 하고 올게요.
이게 내가
<laughs>
그러면 이거 그 내일 리트 할 거예요?
연습 모드?
제가 말 안 했지만 살짝 스펙 미달이거든요, 이거. <laughs>
원래 저도 하루씩 갈 스펙은 안 내요.
어,
저
지금
저도 오늘
주스탯이 저 주스탯이 2.48이에요.
보니까 혹시
띠용.
내가 4.2 지금 망토 터져가지고 4.2거든요 지금.
아,
망토 요번에 22성 도전하다가
나로분이 하시니까.
난 그냥 3.2.
12성으로 됐어. <laughs>
저는 그냥 장판.
아까 23분 동안 딜은 24조 넣었네요. <laughs> 3패 포함해서.
그럼 내일 리트 할 거예요?
그러면 일단 가능은 하니까 우리 근데 다들 시간은 언제 되세요?
네?
내일
근데 내일은 가능한데 내일 12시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내일은 프리. 아, 근데,
일요일 점심
어,
월요일 넘어가서 해야 돼요.
어때요?